음?
사지라고, 예, 선생님들 마음을 많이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가르쳐 보니까 우리 어린이들 영어 실력에 참 도움이 되더라. 뭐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지 느낀 점 있으세요?
네. 아, 일단 아이들이 영어 단어, 어려운 단어들을 외우기 싫어하고 또 영어에 흥미를 잃어가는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네.
음.
이제 그런 아이들에게 영어로 된 애니메, 동화, 동화, 동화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보여주고 우리가 영어를 읽어주면서 이제 어려운 단어도 다 쉽게 쉽게 이해하게 시켜주고 서로 이렇게 이해하니까 어, 그냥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단어도 외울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음.
음.
선생님들도 공부를 하기, 공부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한 시간 강의를 위해서 보통 두세 시간 공부를 하는데, 그러면서, 아, 내가 수업을 하고 있지만 내가 많이 배운다라고 느끼는데요.
네.
여러분도 그렇게 느끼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렇게 많이 느껴요. 이제 초등학생들이라고 해도 이렇게 동생 같은 아이들이니까 이제 뭐 질문을 했을 때 답변을 못 해주거나 아니면 잘못 알려줬을 때는 되게 미안하거든요.
예.
그리고 또 잘 가르쳐 주려면은 어쩔 수 없이라도 공부를 하게 돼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보람도 느끼고 있어요.
음. 아, 실제로 영어 지금 학교 공부, 본인들의 공부도 지금 잘하고 있죠?
네.
어떻게 잘, 잘하고 있어요?
어, 사실, 어, 아니요.
너무 어려운 질문인가요? <laughs>
아, 사실 저는 외국에서, 영국에서 좀 살다 와서,
음.
아,
어, 이제 그냥 지금 현재는 드라마나 영, 영화나 음악을 계속 들으라고 해서,
음.
음.
아, 영어가 계속 귀에 익게 하려 하고요. 어, 살다 왔어도 문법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 문법을 이렇게 왜 이렇게 되는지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음. 어, 우리 시원 학생은.
아, 저는 시간을 정해서 문제를 푸는 직독직해 능력을 키우고 있는데요.
네.
이제 교과서 읽다 보면 교과서는 대부분 좀 쉬운 문장인데 교과서 외에도 다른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고 교과서는 주로 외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외워버려.
어.
오, 그렇군요.
어, 저는 어휘가 좀 많이 부족해서요. 계속해서 단어 많이 외우고 있고요. 독해를 좀 해보려고 짧은 문장이라도 해보고 있고, 부족한 부분은 이제 인터넷 강의 같은 걸 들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음.
네.
엄마들은 뭐라 그러는지 궁금해요. 야, 니들 공사는 대학 가서 하라 뭐 이런 말을 하시니까.
어머니, 아, 그렇지.
<laughs> 고등학교씩 되니까. 시원이 엄마는 뭐라 그러세요?
그냥 집에 토요일 날 아침 같은 경우에는 피곤하니까 이제 그 주 오 일 동안 야자를 하고
좋아하세요?
음.
이제 집에 들어오면 저녁에 피곤하고 토요일 아침에 피곤해서 거의 축 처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아홉 시에 수업이 있다 이렇게 딱 생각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일어나서 빨리 일어나서 일찍 일어나서 일찍 씻고 조금이라도 책을 한 번 더 보고 그래서 나가기 때문에
음. 음.
음.
오히려 부모님도 집에서 그냥 잠 자다가 학원, 학교 이렇게 도서관 가는 것보다는 네, 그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다.
그렇죠.
어. 음.
그러니까요. 아유, 제가,
의젓하게 말씀하시네요, 진짜.
좋다고 좋아하시네.
예, 그렇죠. 아침에 처져 있다가 <laughs> 가는 것보다 정말 참 좋은 아이디어를 내셔서 학생들에게도 좋은 경험을 주셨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신현영 선생님 잠깐 마이크 좀
네. 음.
네.
다시 받아주시고요.
네.
제가 들어보니까 충남교육청 학생 동아리 활성화 사업에 응모를 해서 어, 이번에 이천십이 년도 융합형 스마트 학생 동아리로 선정이 됐다고 하는데
네.
예.
이름이 굉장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충청남도에서 이런 동아리 활성화를 위해서 학습 동아리, 그다음에 어, 융합형 스마트 동아리 이런 지원 사업에 어, 많은 공을 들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학생들한테 토요 방과후를 활성화시키는데요.
네.
어, 경기도라든지 이런 서울 지역과 다른 점은 지역 지방이다 보니까 교육 인프라가 그만큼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학교에서 좀 많이 해주십사 하는 그런 내용 같고요. 이런 것을 통해서 또 우리 학생들이 좋은 봉사활동, 그다음에 우리 학, 학생들도 많은 또 혜택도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떤 혜택을 받고 있나요?
우리 학생들은 어, 학습하는, 학습하는 동아리도 만들 수 있고, 영어 신문도 만들 수 있고, 뭐 독서 동아리, 농구, 뭐 아까 배구, 배드민턴 여러 가지 이런 것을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토요일 날 학교를 개방하고요.
음. 네.
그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참 특이하게 이렇게 영어 가르쳐주는 이런 동아리를 만들어서 약간의 지원금을 받아서 우리 학생들, 초등학생들 과자도 사주고요.
아. 네. 그렇죠.
그다음에 아이스크림도 사주고 또 이제 학습 자료도 사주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네.
지원.
음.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어.
네.
지금 우리 신현옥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행정복합도시 세종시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교육 인프라가 완성이 안 된 상태에서 학생들이 정말 교육에 대한 그런 어떻게 보면 수요가 있어도 공급을 해줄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학생들이 직접 자발적으로 동아리 활동을 참여할 수 있다는 것은 나름대로 큰 의미가 있다고 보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음. 네. 그렇죠.
예, 그게 사실은 뭐 실질적, 현실적으로 필요하기도 하고요. 뭐 별로 갖춰진 게 없으니까 필요, 어, 해서 하는 것도 본인들도 필요하지만 아까 초등학교에 특히 이제 봉사 나간다 그러면 그 학생 초등학교도 좋고 여기도 좋고 이제 이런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이런 것들이 저기 계속 활성화되면은 음.
음.
특히 이제 요즘 왜 그 오일제 수업해가지고 토요일, 일요일 날 없다 보니까 왜 얼마 전에도 뭐 문제가 됐지만 뭐 주말 반짝, 뭐 기숙학원 이런 것들이 왜 생기냐면은
음.
네.
갑자기 뻥 쉬니까 할 일이 뭐 해야 될지 모르는데 이런 게 이제 점점 퍼지게 되면요, 그거 자연스럽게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거는.
네, 맞아요. 예.
그런데 왜 그런 현상이 생겼냐면 처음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단은 그냥 왜 학부모들이 불안하니까 갑자기 놀면 안 되거든요, 이제.
뭐라도 하자. 예. 맞아.
근데 이런 걸 어디서 해야 되냐면은 당연히 공교육기관, 즉 학교 단위, 학교 단위별로 하거나 교육청이나 시 이런 데서 협조해가지고 점점 이런 걸 늘려가면은 그러면 자연히 사교육 이런 걸 발 못 붙이고 또 공교육 정상화되고 또 하나는 학생들이, 학생들도 학교가 잘 서포트해주면요, 음.
네. 그렇죠.
이 사교육 같은 데 별로 관심 없어져요. 이게 학교에서 뭘 잘 모르니까 이런 거고, 또 하나는 본인들이 또 특히 이제 여기는 봉사 동아리 아니에요? 가르쳐보면 알겠지만은 나도 이제 가르치는 직업이지만은 가르치면 좋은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째 뭐냐면 경험 다 했을 거예요. 가르치면서 내가 갑자기 깨닫는 게 생겨.
네.
내가 예습할 때는 몰랐는데 아 이게 이거였구나 하고 깨닫는 경우가 생기고, 둘째는 뭐냐면은 스스로에 대해서 책임감이 생겨요.
음.
내가 평소에 행동도 함부로 하면 안 되고, 또 하나 내가 앞으로 내가 공부를 하나 해도 똑바로 해야 되겠다 등등 이런 게 생겨가지고 올바른 길로 가는데 그러한 자세를 고등학교 때부터 잡아간다.
음.
이거는 어? 굉장히 이제 좋은 효과가 있고, 또 크게 보면은 이런 이 사회 봉사나 혹은 또 이런 동아리 활동 이런 걸 통해서 본인 스스로 학습 효과 높이고, 또 전반적으로 보면 이제 이 뭐야 공교육에 대한 분위기가 잡히고 아주 굉장히 그 좋은 것 같아서 다른 데도 점점 이런 식으로 이걸 넓혀갔으면 좋은데 여기가 지금 모범이 돼가지고 이걸 또 딴 데서 벤치마킹 해가지고 좀 퍼졌으면은 굉장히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세종시에 더 이상의 사교육은 필요 없다.
네.
예, 이런 기회로 여러분들이 잘 닦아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어 동화봉사반에서 열심히 활동 중인 그 한솔고등학교 동아리 학생들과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유학을 가지 않아도 여러 나라의 외국인들을 직접 만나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없애고 다양한 해외 문화를 체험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Some uh, rest here, and then come out here with with his family.
영어에 대한 두려움을 홈스테이로 없앤 가족들의 이야기, 지금 만나봅니다. 경기도 고양시.
Okay, uh,
지난 이천오 년부터 지금까지 외국인 홈스테이를 하고 있는 김용순 씨 가족.
콜롬비아에서 오셨다 그래서 콜롬비아 국기를 준비한 거고, 우리나라 국기고, 그리고 칠레.
오늘 새로 오는 외국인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무척 분주한 모습입니다.
Good morning, Buenos dias. Buenos dias. Hi, 이렇게 하고. 어.
드디어 외국인들이 도착했습니다. 이들은 새로운 가족이 되어 일박 이일 동안 특별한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My wife. Welcome to my home. I prepare your national flag here.
Thank you very much.
Yeah, <laughs> yeah. Yeah, yeah. This is from Chile also.
기본적인 대화는 거의 영어로 하는데요. 하지만 영어를 잘하지 못하는 외국인들을 생각해 그 나라의 말을 배워두는 것도 잊지 않습니다.
Buenos dias. Yeah.
Good morning.
Good morning.
Buenos dias. Good morning.
I like hola. Hola is hello, hello.
Hola. Hello.
멀리 한국까지 오느라 피곤했을 외국인들을 위해서 동만군이 특별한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처음 들어보는 한국 전통음악이 낯설고 어색한 외국인들. 하지만 이내 우리 전통음악에 흠뻑 빠져듭니다.
I feel like in like in heaven, mm. something very sweet. It's mm. similar to the classic music, mm. the Occidental tra- classic music. And I, I remember when I listen it, I remember like being in front of the sea and in a so calm uh, uh, way. <laughs>
처음 홈스테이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영어로 외국인들과 대화한다는 것이 무척 떨리고 긴장됐었다는 김용순 씨 가족. 하지만 여러 외국인들과 만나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영어에 대한 자신